음, 네, 공백이 있는 게 사실은 절대 좋은 일은 아니죠. 근데 어, 이제 아이를 낳아야 되는, 어떻게 보면 숙제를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었고, 예, 그래서 본의 아니게 좀 공백이 길어졌어요. 그래서 음, 너무 오랜만에 작품을 한다는 게 촬영장에 나설 때부터 사실 두려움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너무 많이 떨어져 있던 일이고 제가 하지 않았던, 오랫동안 하지 않았던 일이라서. 근데 어떻게 보면은 연기라는 게 또 제가 살고 있는 삶이 좀 녹아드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그때보다 훨씬 더 나이도 들었고 너무 많은 경험도 더 쌓였고 해서 더 폭은 넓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았나 하는, 네, 그런 바람이 있고요. 어, 저희 남편은 항상 뭐 응원해주는 편이라, 네, 지금도 열심히 얘기를 봐주고 있고, 네, 그, 어, 남편이 있어서 아기를 또 봐주니까 제가 이렇게 나와서, 어, 안심하고, 안심까지는 아니지만, <laughs> 네, 편안하게 <laughs> 어, 조금 불안하지만 그래.
음. 예.
<laughs> 네, 일을 할 수 있어서 항상 응원해주는 편이라, 어, 뭐 잘할 수 있을 거야, 뭐, 어, 네, 저의 일 번 팬이기도 해서, 네, 항상 힘이 돼주는 존재인 것 같아요.
네. 어, 네. 네. 아유, 많이 부끄러워하시는.